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삼각떼 디자이너가 중국으로 간 까닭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라페스타 신화를 이끌었던 사이먼 로스비가 현대차 디자인센터 스타일링 담당으로 발탁되었다는 소식은 이미 한 달 전부터 나왔는데요. 라페스타는 중국 현지 전략 모델로 나온 아반떼급의 차량이며 현대차의 미래 디자인 방향을 보여주는 컨셉트카와 매우 유사하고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호평을 받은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에스유브이가 전 세계적인 대세로 변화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출시 삼 개월 만에 월 판매량 일만 대를 넘기며 현대차 중국 판매 회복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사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로스비와 담당이 바뀐 사람은 다름이 아닌 AVANTE AD 페이스리프트를 디자인한 구민철 상무입니다. 구민철 상무는 AVANTE AD 페이스리프트 출시 당시 상무가 아닌 실장이었습니다. AVANTE AD 페이스리프트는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디자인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으며 삼각형의 헤드램프로 인해 삼각형과 아반떼를 조합한 삼각대라는 별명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디자이너는 안티카페도 있으며 회원수는 마흔세 명 있습니다. 이러한 디자인의 불호 반응은 곧 판매 실적과도 연결되었습니다. 아무리 에스유브이가 붐이라곤 하지만 일반적으로 페이스리프트, 게다가 이렇게 파격적으로 신차 수준의 외관 변경이 이뤄지게 되면 디자인만 좋으면 대부분 한시적이라도 결과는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칠월 육일 실물 사진이 공개되고 칠월과 팔월까지 판매량이 상승한 뒤 출시월인 구월 오히려 판매 대수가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다시 십일월부터는 전년도 평균과 유사하거나 더 낮은 수준의 판매 실적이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항간에는 불호 반응이 대부분이었던 페이스리프트 디자인으로 인해 페이스리프트를 기대하고 있던 고객들이 페이스리프트 이전 차량을 급하게 구매했다거나 페이스리프트 전 차량의 희소성 그리고 중고차 시장에서 향후에 찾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잔존 가치가 높고 감가상각이 낮을 것으로 판단해서 급하게 구매한 사람들도 많다는 루머도 있었습니다. 구민철 상무가 디자인했던 차량은 사실 아반떼 이전의 소나타 뉴라이즈, 즉 페이스리프트 모델도 관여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델마저도 렌터카나 택시 판매율이 버텨주었을 뿐 개인이 구매한 판매 대수는 르노 삼성의 에스엠식스보다도 낮았습니다. 하지만 국내 부동의 세단 판매량 일 위를 고수하고 있는 그랜저 아이지 디자인에 구민철 상무가 관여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그것도 그러한 것이 소나타 뉴라이즈와 아반떼 페이스리프트의 디자인은 파격적이었지만 그랜저 아이지는 특별히 모난 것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큰 변화를 맞이한 소나타 뉴라이즈와 아반떼 페이스리프트의 디자인에 대한 미디어 발표장에서도 구민철 상무가 많이 등장하였는데 그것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것도 한몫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뉴스에 대한 네티즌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첫 번째 반응입니다. 이제 중국 현대는 삼각대 같은 디자인이 나올 테고 한국 및 글로벌 현대 디자인은 라페스타 같은 디자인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기존의 디자인에 실망을 하셨기 때문에 새로운 기대와 함께 이런 반응을 보이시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반응입니다. 구민철 중국으로 유배가네. 그랜저랑 아반떼 디자인 좀 바뀌나. 그랜저 또한 구민철 상무가 디자인에 관여한 것을 알고 계시는 것을 보면 자동차에 관심이 많으신 분 같습니다. 세 번째 댓글입니다. 중국으로 가는 게 승진이라고 발표해도 중국에서 발표한 라페스타는 디자인 호가 많고 삼각대는 불호가 많고 한 상황에서 국내로 데려오는 디자이너와 해외로 내보내는 디자이너 생각하면 좌천이라고 인식되지 않을까요? 무엇보다 페이스리프트를 했는데도 판매량에 큰 변화가 없다는 게 실패했다고 느껴지는 듯 합니다. 말씀하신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승진이긴 하지만 좌천성. 물론 그랜저의 실적이 좋았고 계속 좋아왔지만 아반떼 에이디와 소나타 엘에프 부분 변경 두 개의 사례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이 네티즌들과 비슷한 생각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저 개인적으로 자동차 디자인에 대해 잘 알지 못하지만 현대차와 같은 대중적인 브랜드는 디자인 정체성을 확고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대중에게 불호가 아닌 호를 받을 수 있는 디자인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고급 브랜드들은 그들 나름대로의 디자인 철학이 대중 브랜드보다 더 뚜렷하지만 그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계속 있어 왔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소비자를 트렌드 리딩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대중적인 브랜드의 차를 타는 사람에게 있어서 디자인에 대한 절대 과반수의 동의를 얻지 못한다면 시장에서 경쟁력을 잃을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현대기아 자동차의 해외 인사 영입이 더욱 확대됨에 따라 앞으로 더욱 현대차 디자인에 대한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